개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et's get it! 자, 래시 지뢰를 우선적으로 많이 깔아야 된다. 지뢰 철개 65개네. 되려나? 너무 비싸. 직방 한번 해야겠다. Nice. 이제 지뢰를 슬슬 깔아야겠구만. 온다 온다. 누군가 온다. 오너라. 헛! <laughs> 뭐야? 지뢰 데미지 받은 거야? 안 떼어지는데? 이거 좀 억간데? 지뢰 깔자. 기지에다가. 헛. Nice.
Hello.
바바리안 딱배 일로와. 일로와.
Oh no.
잘가. 컷. 애들 안 들어오려나? 아, 지뢰 이제 제한 생겼지? 생각해보니까. 왔으면 좋겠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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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유지네. 아, 들어와라. 들어와, 친구야. 어디가? 오, 녀석. 이걸 살았구만. 어림도 없지. 일로 오시고요. 꼬린! 왜 안 오지, 애들이? 뭔데? 우리 에메랄드 왜 이리 많이 쌓였어? 재미없는데? 애들이 올 생각을 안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지뢰를 들고 찾아가야겠다. 내가 찾아갈게. 올 생각을 안 하니까 내가 찾으러 가야겠어. 자, 와봐. 헛. <laughs> 어? 아, 저걸 살아? 응, 죽어. <laughs> 이거지. 안 오나? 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빠져봐. 안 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헛!
이거나 먹어라.
<laughs> 일로 와봐. 아아아. <laughs> 이거지.
아, 이건 못 참지 크크루 빙봉.
그렇지, 와야지. <laughs> 잘가. 어? 저기 안 죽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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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응? 뭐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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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쟤 뭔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잡았어. <laughs> 지뢰는 생각지도 못했지. 온다 온다 온다. 일로 와. 아! 응? 뭐지? 흑! 뱀! <laughs> 뭐야, 침대 터졌어. 안돼. 헛! 밟아봐라. <laughs> 헛! 밟아. <laughs> 아. <laughs> 일로와, 유지. 잘가. 어! 지뢰가 있다니, 이 녀석들. 잠깐만요. 나 죽어요. <laughs> 아, 아깝다. 구독자가 안 느는데 구독 좀 해주세요. 이거 내가 다이아 뗄게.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뭐야. 이거 우리가 이겨. 왜냐면 지뢰라서. 내려와. 헛! 일로. 와, 저게 뭐야. 일로 와. 지뢰를 안 밟아? 지뢰 안 밟아야지. 그렇지. 일로 와. 어? 어디가? 잘 가. 왔다. 됐다. 안돼, 지뢰 밟아. 지뢰를 밟아. 안돼. <laughs> 지뢰 너무 안 밟는데? 헛! 걸 밟아라.
응, 아니야.
아, 저거 안 밟아?
컷. 와봐.
No! God, please, no!
<laughs>
No! No!
헛. 잘가. 일로와. 밟아. <laughs> 오. 오. 일로와. <laughs> 한 명밖에 안 남았냐? 왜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일로와. 지뢰 밟아요. 어? 지뢰를 안 밟아? 자, 어차피 너 집 가야 돼. <laughs> 이제 불쌍하다. 보내주자. 슬슬 그분의 곁으로. 오케이, 지뢰로 잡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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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어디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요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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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laughs> 지지.